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좋은 사람은 좋은 글을 쓴다. 분명 예의를 갖춘 글인데 묘하게 기분 나쁜 댓글이 있다. 결국에는 관상이 과학인 것처럼 묘하게 기분 나쁜 댓글도 마찬가지로 세 번 정도 기회를 준 후에 변하지 않는다면 거르는 게 현명하다. 묘하게 기분 나쁘게 만든 그 부분이 바로 날 향한 그의 진심이기 때문이다. 모든 글에는 그 사람의 향기가 묻어있다. 악취가 난다면 굳이 담을 필요가 없다. 철학이 삶의 언어가 될 때 김종원. 남에게 휘둘리지 않는 조용히 강한 사람 다섯 가지 특징. 말로 설명하지 않아도 어떤 존재감이 느껴지는 사람. 남들이 뭐라 하든 크게 흔들리지 않고 자기 페이스대로 걸어가는 사람. 큰 소리를 내지 않지만 그래서 더 근사하고 단단한 사람. 그들은 조용하지만 누구보다 강합니다. 일. 비교 대신 기준을 갖고 산다. 남에게 휘둘리는 사람은 늘 남을 기준으로 삼지만 조용히 강한 사람은 남의 속도가 아니라 내가 어디로 가고 싶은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누구와 나를 비교하며 사는 삶은 결국 남의 인생을 복사하는 삶입니다. 내 기준으로 살아갈 때 비로소 인생이 나의 얼굴을 갖기 시작합니다. 자신감은 세상의 기준으로 정해지지만 자존감은 자기만의 기준으로 정해진다. 이. 혼자 있는 시간이 불편하지 않다. 어떤 사람은 혼자 있는 걸 두려워해요. 에스엔에스를 켜두지 않으면 불안하고 누군가 연락 안 해주면 마음이 허전하죠. 하지만 조용히 강한 사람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자기 성장의 시간으로 삼고 외로움이 아니라 집중과 회복을 경험합니다. 혼자를 외롭게 생각하지 않고 즐기며 자기만의 세상을 구축한 사람만이 나이 들어서 더욱 행복해질 수 있다. 삼. 감정에 끌려가지 않고 생각으로 행동한다. 화를 내고 후회하는 사람은 감정이 먼저 움직이고 생각이 따라옵니다. 그러다 실수하면 또 남 탓을 하죠. 반면 조용히 강한 사람은 감정을 통제할 줄 압니다. 남에게 휘둘리는 대신 스스로 반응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시간과 에너지를 감정에 쓰지 않고 미래에 투자하는 사람은 결국 묵묵히 앞서갑니다.
누군가를 미워할 시간에 내 일을 하는 자가 승자다. 사. 남의 시선보다 내 선택을 더 신뢰한다. 남들이 하는 조언, 남들이 주는 시선, 남들이 기대하는 모습, 그 속에서 방향을 잃는 사람은 많습니다. 하지만 단단한 사람은 다르게 생각합니다. 잘못돼도 내 선택, 성공해도 내 선택. 그래서 흔들리지 않고, 그래서 후회도 덜 하죠. 모든 선택 앞에서 늘 중심에 나를 둬야 한다. 그래야 잘 되든 못 되든 이게 내 인생이라고 부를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다. 오. 과정의 시간을 신뢰한다. 남에게 휘둘리는 사람은 조급합니다. 눈에 보이는 결과로 자신을 증명하려 하죠. 하지만 조용히 강한 사람들은 되는 과정을 믿습니다. 최선을 다하며 드리는 시간을 믿죠. 원래 기적은 조용히 쌓이는 법입니다. 내가 애쓴 시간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나는 지금 기적의 근거를 차곡차곡 쌓는 중이다. 책 청춘의 필사 중에서 우리는 남들과 같아지려고 사는 게 아니라 달라서 특별해지려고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 남에게 휘둘리지 않기 시작할 때 비로소 나만의 인생을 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청춘의 필사와 함께 나답게 살아가기 위한 문장들을 마음에 채워보세요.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당신의 속도대로 나아가길 응원합니다. 더 나아질 수 있다고 믿는다면 당신은 언제나 청춘입니다. 청춘의 필사 김종원 작가. 인문학 인력 낭송이 이어집니다. 스스로 답을 찾는 사람은
스스로 답을 찾는 사람은 절망하는
절망하는 법이 없습니다.
법이 없습니다.
너에게 들려주는
너에게 들려주는 단단한 말.
단단한 말. 그럴 수 있지
그려지 있지.
라는 생각이
나는 생각을
나를 키운다.
나를 키운다.